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 하이바이블의 김혜진,
김하정이에요. 전도사님, 다음 주면 벌써 개학이에요.
개학하면 친구들 만나고 참 좋겠는데요.
아니에요. 제 제일 친한 친구가 전학을 가버렸지 뭐예요.
아, 그렇군요. 친한 친구가 없는 학교라 좀 가기 싫겠어요. 친구가 많이 보고 싶겠네요.
그것도 그렇고 친구가 새 학교에 가서 새 친구들을 사귀면 저를 잊어버릴까 봐 걱정돼요.
아, 하정양, 걱정하지 마세요. 자주 연락하면서 지내면 되죠.
그럼 될까요?
그럼요. 아, 그리고 함께 하이바이블을 보세요.
하이바이블을 보라고요?
네, 하이바이블을 함께 보면 서로의 관계가 더 돈독해질 수 있거든요.
아니, 하이바이블이 사이를 돈독하게 해준다고요? 어째서요?
아, 정확히 말하면요. 하이바이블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친구가 저를 잊는 거랑 무슨 상관이 있어요?
하정양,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다 보면요. 서로 안의 믿음이 더 돈독해질 수 있거든요. 성경에 보면 죽음도 갈라놓을 수 없었던 믿음의 우정을 쌓은 친구들 이야기가 나와요. 하정양이 이 이야기를 듣고 나면 친구에 대한 걱정이 싹 사라질지도 모르겠는데요. 오늘 들려줄 말씀은 사무엘 성경에 나와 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농사를 지으면서 목축을 했지요. 그곳에서 평화롭게 살기를 원했어요. 그런데 옆에 있던 나라 블레셋이 최신 무기를 가지고 늘 이스라엘을 괴롭혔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무기는 청동기 무기였거든요. 그런데 블레셋 사람들이 가지고 쳐들어온 무기는 바로 철기 무기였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늘 블레셋 사람들을 두려워했지요. 그리고 늘 가축과 식량을 뺏기기만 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신들과 자신들의 곡식 그리고 가축을 지켜줄 힘이 센 왕을 원했어요. 그렇게 해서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 사울이 세워지게 되지요. 사울은 막상 왕이 되고 나니 몹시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백성들의 요구대로 블레셋과 싸우자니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무기가 약해서 안 되겠고, 그렇다고 가만히 있자니 자신의 지위가 흔들리는 것 같고, 말하자면 사면초가의 상황에 빠지게 된 것이지요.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사울왕에게는 뛰어난 신하와 장군들이 있었어요. 사울의 아들 요나단은 용감하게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승리를 거두었지요. 또 소년 다윗은 골리앗을 무찔렀어요. 사울은 이들 덕분에 몇 번이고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승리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성경을 보면요, 참 재미있는 말이 있어요. 이 두 주역들, 승리를 이끈 요나단과 다윗은 서로를 알아보았었나 봐요. 성경에 기록된 것을 살펴보면요, 요나단은 다윗에게 마음이 끌려 마치 제 목숨을 아끼듯 다윗을 아끼는 마음이 생겼다라고 기록되어 있거든요. 어떻게 해서 요나단에게 다윗을 아끼는 마음이 생겼던 것일까요? 사무엘 성경을 읽어보면 그 이유를 알 수 있어요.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과 왕, 신하들 모두 블레셋 군대를 두려워했어요. 하지만 요나단과 다윗은 하나님 외에는 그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오직 하나님만을 믿고 다른 어떤 것도 믿지 않았어요. 참 재미있는 장면이 있는데요. 요나단은 블레셋과 전투를 벌일 때 이런 말을 해요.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승리는 군대의 수가 많고 적음에 있지 않다 하고 말이에요. 그런데 다윗도 이와 비슷한 이야기를 해요. 블레셋의 장수 골리앗과 싸울 때 말하지요. 주님께서는 칼이나 창 따위를 써서 구원하시는 것이 아니다. 전쟁에서 이기고 지는 것은 주님께 달려있다 하고 말이에요. 이 두 사람은 서로의 믿음을 알아본 거예요. 이 믿음 속에 있는 하나님을 알아본 것이지요. 다윗과 요나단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서로를 아끼고 또 사랑할 수 있었던 거예요. 요나단은 사울 왕을 피해서 도망다니는 다윗을 위해 많은 도움을 주었어요. 그리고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 된 후 요나단을 위해서 요나단의 후손들에게 많은 은혜를 베풀었지요. 이렇게 성경에 나오는 가장 아름다운 우정 이야기, 요나단과 다윗은 단지 서로 사이가 좋아서 죽이 잘 맞는 친구로 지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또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 안에서 서로 교제하고 지냈던 친구 사이였던 거예요.
전도사님, 전도사님이 왜 하이바이블을 보라고 하셨는지 알 것 같아요.
오, 그래요?
네, 다윗과 요나단처럼 멀리 떨어져 있어도 하나님 말씀으로 함께 돈독한 우정을 쌓을 수 있다는 말씀이시죠?
와, 역시 하정양은 최고, 최고네요.
전도사님, 저는 여태까지 제 옆에 같이 있어주는 친구만 진정한 친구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전도사님 말씀을 듣고 나니까 다윗과 요나단처럼 멀리 떨어져 있어도 하나님 말씀을 함께 듣는 것만으로 충분히 좋은 친구가 될 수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와, 역시 하정양은 최고, 최고예요. 와, 하정양. 하정양 친구가 이 영상을 보고 있을지도 모르니까 한번 영상 편지 띄워봐요.
그럴까요? <clears throat> 친구야, 우리 비록 멀리 떨어져 있게 됐지만 앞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듣고 나누면서 우리 우정 변치 말고 더 돈독한 우정을 쌓도록 하자. 사랑해.
사랑해. 아, 오글. 아, 약간 오글.
아우, 전도사님 그만하세요.
하이바이블 친구들, 우리 친구들에게도 이제 새학기가 시작돼요. 이번 새학기에 만나는 친구들과 함께 다윗과 요나단과 같은 믿음의 우정을 쌓아보는 건 어떨까요?
함께 하이바이블을 보면서요.
그래요. 함께 말씀을 나누고 함께 기도하면서요.
그거 참 좋은 생각 같아요. 전도사님, 저 이젠 개학이 두렵지 않아요.
그래요. 우리 하이바이블 친구들에게도 두렵지 않은 개학, 두렵지 않은 새학기가 시작되면 좋겠어요. 이번 새학기가 시작되기 전에 새로운 반, 친구들, 선생님을 놓고 한번 기도해보면 어떨까요?
그럴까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의 친구들을 사귈 수 있게 해주세요. 라고요?
와, 역시 하정양은 우리 하이바이블 친구들, 그럼 이번 한 주 동안 징검다리 성경 읽기 잊지 말고요. 또 믿음의 기도도 하는 거 잊지 말고요. 우리는 개학하고 다음 주에 만나기로 해요. 어린이 여러분, 안녕!
안녕.